날 도와주면 나도 도와주지.
다 잘 될 거야. 나한테 항상 그렇게 얘기해.
내가 누군지는 중요하지 않아. 뭘 할 수 있는지가 중요할 뿐.
이번 챔피언입니다.
날 만나게 된다면 넌 빨리 죽여달라고 빌게 될 거야.
좋아, 내가 점프 마스터야. 여기 착륙하는 게 좋겠어. 준비해, 출격한다.
이쪽은 어때?
이쪽으로 이동하자.
이쪽은 어때?
여기 피스키퍼야.
사거리 연장 장치가 필요해. 터보 차저다.
가져갈게.
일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여기 스나이퍼 라이플 개머리판이야. 레벨 삼.
카고봇을 잡았다. 친구들한테 얘기해줘. 그래, 이제야 말이 좀 통하네. 해보자고.
여기 조준경이야. 중거리용이야.
여기 샷건 볼트다. 레벨 삼.
여기 강화 파츠야. 사격 방식 선택기야.
여기 윙맨이야.
여기 피닉스 키트야.
여기 프라울러 에스엠지야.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여기 강화 파츠야. 사격 방식 선택기야. 중량 탄약이 필요해.
이쪽으로 가보자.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 레벨 일이야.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 레벨 이.
이쪽을 조사해보자. 여기 조준경이야. 중거리용이야.
여기 주사기야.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 레벨 이야. 여기 에너지 확장 탄창이 있어. 레벨 삼이야.
알립니다. 킬 리더가 바뀌었습니다.
이쪽에 닫힌 문이 있다. 새로운 킬 리더다. 조심해.
경고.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여기 쉴드 셀이야. 여, 여기 피스키퍼야. 여기 중량 탄약이야. 여기 에너지 확장 탄창이 있어.
내 거야.
레벨 이야.
강화 파츠가 필요해.
여기 중, 여기 중량 탄약이야.
초크다.
알립니다.
여기 백팩이야. 레벨 이야. 저 소리 들려? 케어 패키지가 오네. 여기 알 구십구야. 여기 중량 탄약이야. 여기 body shield야. 레벨 이야.
알립니다. 킬 리더가 바뀌었습니다.
새로운 킬 리더다. 잘 지켜봐.
내가 쓰지.
여기 샷건 볼트야. 레벨 삼이야. 여기 쉴드 배터리야.
여기 쉴드 셀이야.
여기 일반 개머리판이야. 레벨 일이야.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 레벨 이야. 여기 보급품 상자다.
기차가 출발합니다.
여기 피닉스 키트야.
다음 역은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 레벨 삼.
여기 에너지 확장 탄창이 있어. 레벨 이야. 여기 헬멧이야. 레벨 이야. 여기 조준경이야. 근거리용이야.
저건 내가 쓸 수 있겠군.
여기 구급 킷. 여기 강화 파츠야. 추공탄이다.
킬 리더 제거.
이쪽에서 전리품을. 여기 구급 키트야. 여기 body shield야. 레벨 이야. 여기 샷건 볼트야.
이 라운드 링
저건 내가 쓸 수 있겠군.
이쪽으로 가보자.
카운트다운 시작.
신경 쓰지 마.
여기 트리플 테이프야.
그래, 저건 내가 갖지. 취소할게. 고맙다. 고맙군.
강화 파츠가 필요해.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사거리 연장 장치가 필요해. 사거리 연장 장치가 필요해.
여기 쉴드 배터.
터보 차저다.
여기 강화 파츠. 여기 강화 파츠야. 여기 넉다운 쉴드야. 이쪽에 닫힌 문이 있다. 여기 구급 키트야.
여기 광학 조준경이야. 여기 스나이퍼 라이플 개머리판이야.
여기 조준경이야.
레벨 삼.
근 여기 에너지 확장 탄창이 있어. 레벨 이. 여기 조준경이야. 중거리용이야. 그게 필요해. 이쪽을 조사해보자. 자, 생일 선물. 일 분이다. 링이 가까이 있어. 여기 조준경이야. 스나이퍼용이야. 이쪽으로 가보자.
사십오 초 남았다. 링이 곧 축소될 거야. 놈들이 보고 있을 수 있으니 조심해.
이쪽으로 가보자.